안녕하세요. 나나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아니지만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세계 최강 괴식 월드컵! 뭐 배속? 편집? 안 하고 그냥 진짜 본연의 월드컵을 한번 해볼 거세요. 괴식이라 그러면 뭐가 있을까? 막 이상한 조합이랑 먹는 것인데 만약에 낫또랑 요거트랑 먹는다든지 이런 게 괴식이거든요. 세계 최강 괴식 월드컵? 어, 일단 가보실까요? 시작! 일단 첫 번째 후보. 에? 후르츠 치킨? 지코밥. 지코? 지코 막 버터? 아, 저거 저 음료수 아, 저 음료수 진짜 와, 호불호 많이 갈리는 거잖아요, 이거. 와, 이거. 아, 처음부터 괴식을 뽑으라면 후르츠 치킨, 바나나 치킨, 딸기 치킨, 메론 치킨이 있고 옆에는 지코에다 밥 말아 먹는 지코밥이 있어요. 근데 생각을 해보면 또 괜찮은 게 지코에다 밥 말아 먹는 거, 우유에다 밥 말아 먹는 사람도 있고 콜라에다 밥 말아 먹는 사람도 있고 사이다에다 밥 말아 먹는 사람도 있고 있을 거 아니야. 어딘가에 있겠죠. 그래서 저는 후르츠 치킨이 더 신박한 것 같다. 후르츠 치킨으로 갈게요. 다음 레몬 라멘 땅콩 버터 샐러리? 으, 둘 다 좀. 레몬 라멘은 보기만 해도 시고 짜고 막 이상한 맛 날 것 같고 땅콩 버터 샐러리? 이건 무슨 맛일까? 솔직히 레몬 라멘이 조금 더 앞서는 것 같습니다. 배식이에요. 김 초콜릿 더하기 파란 술 라멘? 파란 술 라멘? 라멘에다 술을 넣었다고? 김 초콜릿이 팔긴 하나봐요. 파는 거니까 맛있겠지. 여기로 갈게요. 좀 이상해. 오씨, 이거 뭐야? 토마토 닭가슴살 느타리 버섯밥? 맛있겠는데? 자색 고구마 치즈 스프? 이게 더 맛있겠는데? 솔직히 비주얼만 봐서 뽑은 거잖아요. 근데 비주얼만 빼고 보면 다 맛있는 이름이야. 제가 닭가슴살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빠가 닭가슴살 좋아해갖고 닭가슴살을 먹다 보니까 그 입맛에 길들여졌나봐. 닭가슴살이 맛있어요. 아, 근데 느타리 버섯은 좀 아닌데? 자색 고구마 치즈 스프. 아, 이거 뭔가 질뻑이 생각나지 않아요? 질뻑이 생각나서 자색 고구마 치즈 스프 갈게요.
생크림 초콜릿 라면? 어, 이게 뭐야? 선니은장 김치? 어? 선장김치? 모르겠는데. 일단 이거 생크림 초콜릿 라면 이거는 생각보다 맛있을 것 같아요. 초코라면도 맛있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초코에다 아이스크림? 맛있지 않을까요? 얘로 갈게요. 카레 레몬 양배추 물김치. 오, 민트초코! 민트초코! 민트초코 싫어해요, 저. <laughs> 민초파들에게는 죄송합니다. 김치 양갱 샐러드, 오이 아이스크림? 에? 양갱을 왜 넣습니까, 여러분? 양갱은 달달구리랑 디저트예요, 이거는. 오이 아이스크림이요? 아이스크림에 오이를 왜 넣습니까, 진짜 여러분? 오이 탕후루, 오이 핫도그, 이번에 오이 아이스크림입니까, 여러분? 오이를 얼마나 넣는 겁니까, 여러분? 오이는 냉면이랑 이런 데 넣으시라고요. 왜? 양갱은 솔직히 못 이긴다. 어? 아니, 케이크입니까, 여러분? 이번에 오이 크림치즈 케이크입니까? 예? 케이크 야끼소바입니까? 케이크끼리 붙었네, 아주. 야끼소바랑 케이크. 오. 와. 와. 근데 야끼소바, 쇼트케이크 야끼소바 맛있을 것 같아요. 근데 오이 크림치즈 케이크는 비주얼부터 이상하지 않습니까? 좀 이상해서 가줄게요. 김치 칵테일 vs 김당동 떡볶이 밥. 떡볶이 밥 맛있을 것 같은데? 김치 칵테일 갈게요. 김치에다 왜 이런 짓을 하는 건데? 딸기 쇼트케이크 감자칩? 감자칩? 페퍼로니 초코? 선 나왔어. 여기 이 초콜릿 안에 페퍼로니가 들어있다는 거잖아, 이거. 이 주황색 뭔데, 이거? 이 안에 이거 페퍼로니 무조건 들어가 있다고. 페퍼로니 초콜릿. 김치 민초 vs 김치소. 김치 파스타.
오, 맛있겠는데? <laughs> 김치 민초. 민초 싫어! 아이스크림 라면? 오! 뭔가 비주얼이. 라면 샌드위치? 샌드위치가 더 먹을만 하겠다. <coughs> 식빵죽. 김치 푸딩? 아, 김치 푸딩. 식빵죽은 괜찮지. 근데 김치 푸딩 뭡니까, 여러분? 마요네즈 빵? 여러분, 마요네즈요? 저 현실에서도 빵에다가 마요네즈 먹습니다. 불닭 마요네즈도 먹고요. 마요네즈 맛있습니다. 김치 케이크 말이 됩니까, 여러분? 김치 케이크요? 이걸 진짜 판다고요? 말도 안 돼요. 김치 케이크 갈게요. 두리안 김치 떡볶이 젤리 있어요. 두리안 김치 갈게요. 아! 브로콜리 민초 피자요. 마요네즈 밥이요? 마요네즈 밥 맛있어요. 참치 마요 밥도 있고 스팸 마요 밥도 있고 치킨 마요 밥도 있는데. 아, 브로콜리 민초 피자 맛. 아, 이제 16강입니다. 술은 안 좋아요. 술로 갈게요. 민트 초코 vs 김치 양갱 샐러드. 민트 초코가 훨씬 맛없어요. 예. 아이스크림 라면 vs 김치 케이크. 이 붙지 않았어요? 김치 케이크 갑니다. 후르츠 치킨 vs 두리안 김치. 왜 이런 짓을 하는 겁니까? 두리안 맛없어요. 솔직히 베트남 가서 먹어봤습니다. 페퍼로니 초콜릿 vs 김치 칵테일. 왜 김치 칵테일에 이런 김치에 이런 짓을 하는 건데? 예? 김치는 한국인의 자존심이에요. 왜 김치에다가 칵테일로 만들어가지고 갈아가지고 맛없게 만드는 겁니까? 크림치즈 케이크 vs 오이. 아, 오이의 크림치즈는 맛이가 없어요. 레몬 라멘 vs 브로콜리 민초 피자. 파인애플 피자 같은데 이거? 왜 이런 짓을 하는 겁니까? 예? 이걸로 갈게요. 얘는 진짜 얘는 상대가 안 돼요. 비주얼만 보고 뽑자면은 그 진흙인데. 예. 오이 크림치즈 케이크 vs 김치 칵테일. 아, 그래도 김치 칵테일이 더 먹기 싫을 것 같아요. 김치 칵테일. 도대체 왜 한국의 자존심에 이런 짓을. 민트 초코 갑니다. 아, 민트 초코. 아, 민트 초코! 아.
두리안 김치 vs 김치 푸딩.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야? 왜 괴식 탐구해 보겠다고 이런 짓을 하는 건데. 두리안 김치. 두리안 김치 vs 브로콜리 민초 피자. 으아, 으아. <coughs> 예요. 민트초코 vs 김치 칵테일. 오. 민트초코. 아. 한국인의 자존심이냐, 치약 맛나는 민초냐, 그것이 문제로다. 그래도 김치 칵테일이 먹을만 할 것 같아요. 민트초코. 결승전! 브로콜리 민초 피자 vs 철판 민트초코. 민초 대 민초다. 얘가 더 먹기 싫어요. 그렇게 우승은 브로콜리 민초 피자. 랭킹을 봐보도록 할게요. 와. 사워젤리가 1등. 그러면 지코밥이 3등? 와. 김치 칵테일 6등. 브로콜리 민초 피자가 8등. 생각보다 그렇게 안 내렸겠다? 그럼 여기서 안녕! 다음에 해 보고 싶은 아니면 해, 뭐지? <laughs> 저보고 해줬으면 좋겠는 월드컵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안녕!